실 권 뜨 락. 스스로 바탕, 딴 것이 없으니 흥대로 바탕, 흥대로 해탈 극락이요. 스스로 실제, 딴 것이 없으니 흥대로 실제, 흥대로 해탈 극락이요. 스스로 실체, 딴 것이 없으니 흥대로 실체, 흥대로 해탈 극락이요. 스스로 실용, 딴 것이 없으니 흥대로 실용, 흥대로 해탈 극락입니다. 아십니까? 흰 학이 노래하니 온갖 꽃 난발하고 봉황이 춤추니 온갖 열매 쏟아집니다. 누리십니까? 푸른 하늘로 밥 먹고 웃고 푸른 파도로 떡 먹고 웁니다. 하.